사월 십구일 아침 말씀. 이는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 궤계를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일 절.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두 가지를 느끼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성도에게 가장 큰 힘과 위로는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만족과 기쁨 또는 좌절과 슬픔이 가득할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항상 기쁨, 범사에 감사의 이유가 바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단의 역사입니다. 사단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절대 다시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없음을 알면서도 괴롭히기 위해 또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역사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는 반드시 사단을 허망하고 부끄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단을 허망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용서를 제안합니다. 용서는 사단의 계략을 헛된 것으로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미움과 원한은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성도에게 독사가 같은 것입니다. 미움과 원한의 감정을 담은 마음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움과 원한의 감정을 담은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는 가인의 제사 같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원하는 성도의 마음 상태는 미움과 원한입니다. 힘들어도 불가능해 보여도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로 사단을 부끄럽게 하고 관계를 회복하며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시길 축복합니다.